여전히 빛나는 미혼 스타들. 일 점 김혜수. 천구백칠십 년생으로 어느덧 오십 대 중반이 되었지만 세월이 그녀를 비켜간 듯한 비주얼을 자랑하는 배우 김혜수. 그녀는 특유의 클래식하면서도 당당한 매력으로 이십 대 시절부터 한국 영화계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특히 글래머러스한 몸매와 세련된 패션 센스로 늘 화제가 되며 공식 석상에서의 스타일링은 언제나 대중의 감탄을 자아낸다. 김혜수는 과거 인터뷰에서 독신주의자는 아니지만 결혼에 대한 환상도 두려움도 없다며 결혼은 하고 싶을 때 하는 것인데 아직 크게 와 닿지 않는다 고 솔직한 생각을 밝힌 바 있다. 그녀의 당당한 가치관과 삶의 태도는 많은 여성들에게 롤모델이 되고 있다. 이 점 김사랑. 천구백칠십팔 년생인 김사랑은 여전히 이십 대 같은 동안 미모를 유지하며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미스코리아 출신다운 완벽한 비주얼과 작은 얼굴, 길고 늘씬한 몸매는 지금도 많은 여성들의 워너비이다. 특히 그녀는 철저한 피부관리와 꾸준한 운동을 실천하는 것으로 유명하다. 에스엔에스에는 요가와 필라테스를 하는 모습이 자주 올라오며 자기관리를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엿볼 수 있다. 김사랑은 과거 방송에서 결혼에 대한 질문을 받았을 때 결혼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아직 좋은 인연을 만나지 못했다며 독립적인 성격이라 급한 마음이 들지 않는다고 답했다.